안녕하세요. 핑크쿠마입니다. 디아블로포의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내용이 공개되었습니다. 주요 내용은 이 점 일 점 이 패치와 두 번째 확장팩, 로드맵에 대한 내용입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내용 같이 확인하시죠. 오늘 새벽 아담 플래처님의 X의 이 점 일 점 이 패치에 대한 내용이 언급되었습니다. 이 점 일 점 이 패치는 다음 주에 출시될 예정이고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번 주 토요일에 패치 노트가 공개될 것이며 여기에는 강령술사 맨델른 반지와 같은 몇 가지 추가 수정사항이 있다고 합니다. 디아블로4 두 번째 확장팩에 대한 소식입니다. 라스베거스에서 열린 다이스 서밋 이천이십오에서 diablo 총괄 매니저인 로드 퍼거슨은 디아블로사의 다음 확장팩이 이천이십육 년에 출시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블리자드는 장기적인 디아블로4 콘텐츠 지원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향후 몇 년간 꾸준한 업데이트가 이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블리자드는 오는 사월에 디아블로포의 이천이십오 년 계획에 대한 로드맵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아이지엔을 통해 보도했습니다. 이를 통해 대략 일 년 내내 공개될 시기에 시즌과 업데이트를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두 번째 확장팩은 이천이십육 년의 계획이므로 로드맵에서 정보가 공개되지는 않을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제 디아블로포는 단순한 출시작이 아니라 오랜 기간 동안 진화하는 라이브 서비스 게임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다가올 확장팩과 새로운 콘텐츠들이 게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정말 기대됩니다. 여러분은 이번 확장팩 소식과 로드맵 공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디아블로포는 핑크쿠마와 함께.